네, 안녕하세요. 오늘 사회를 맡은 단국대학교 박종태입니다. 오늘은 한국연구재단이 주최하고 융합연구총괄센터가 주관하는 인문사회 분야와 VR, AR 기술의 융합연구 성과와 활로 모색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저희 단국대학교 연구팀이 주제별 세미나를 준비하였습니다. 우선 좀 이따 두 분의 교수님들께서 발표를 할 건데 간단히 저희 연구팀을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저희 연구팀은 2019년도 일반 공동연구지원사업 융복파 연구유형으로 2019년 7월부터 시작하여 지금 현재 2차 년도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제목은 VR을 이용한 의사소통 역량 함양을 위한 e에듀 시스템 개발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5분의 교수님들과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팀에서는 다중시점 3D 그리고 VR 기술을 바탕으로 HMD 기기 및 보조 디바이스 활용 가상현실 플랫폼을 구축하고 구강의 생체공학적 특성을 반영한 음성 인식에 대비한 표준화 모델 정립을 통해서 최종적으로는 올바른 발음을 통한 영어 의사소통 능력을 함양하는 3D 가상현실 기반 e에듀 시스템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실제 저희들이 지금 1년 조금 넘었는데요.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던 대부분의 시제품은 거의 다 제작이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만약에 교수님들이 저희 단국대로 오셨으면 실제 저희 시제품들을 기기들을 껴서 3D, VR로 봤으면 더 좋았을 건데 라는 좀 아쉬움이 들고요. 다음번에 아마 내년에는 충분히 좀 더 저희들이 보강할 부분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보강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두 분의 교수님들께서는 보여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촬영된 영상 부분들과 같이 해서 좀 설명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저희 연구팀은 열정으로 이렇게 뭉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좀 부족하지만 좀 큰 박수로서 저희 팀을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세미나를 박수로 시작을 하겠습니다.